헛된 것들을 찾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요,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인생의 문제가 있는데 이거 그 사람 찾아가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대단하니까, 그 사람은 힘이 있으니까, 능력이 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 친구나 아니면 아는 사람들 중에 뭐 경찰이든 의사, 뭐 변호사든 뭐 판사든 검사든 무슨 문제가 생기면 야, 나는 그래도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든든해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정부가 바뀌면 그 힘 있던 사람들이 어느 날 단숨에 날아가지 않습니까? 우리의 인생이 호흡이 끝나면 사라지는 인간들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사람은 사랑해야 되는 존재입니다. 사람은 의지하는 존재가 아닙니다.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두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. 존중하기를 원합니다. 그러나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입니다. 여호와, 스스로 있는 자 혹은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.